탑승하지 않으신 승객께서는 3번 탑승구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This is the final boarding call for Korean Air Flight 151.
얼음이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오사카 아니고 광사카예요. 귀여워.
이거 뭐야, 유튜브?
아, 네.
유튜브 해요?
아니, 세 명 다 이게 진짜 웃기다.
찍히는 거예요?
아, 찍고 있어요.
하고 있는 거야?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이거 유튜브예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유튜브?
네.
유튜브는 이름 뭐예요?
조천 할망이.
조천 할머니?
네, 네, 할머니, 할망.
조천 할망구. 조천 할망구. 저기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사장님, 그 뉴진스 한번 보고 싶어서.
어떡하지? 뭐 어떤 뉴진스?
다 잘 추시던데.
아, 뉴진스? 뉴진스 종류가 뉴진스 다 돼.
아니, 못 추는 게 <laughs> Ditto도 잘 추시고.
뭐든 다 돼. 다 돼.
저 이제 배우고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한번 해봐.
네.
배운 거 한번 딱 같이 해요, 그러면.
아니, 노래 배우고 있어요. 저 노래 불러드릴게요.
뭐 어떻게 했더라? 그러니까 하는 거야 지금?
아니, 노래밖에 몰라. <laughs> 노래밖에 못해.
그게 노래한 거야?
네.
<laughs> 뭔데?
아, 죄송해요. 혹시 노래 가능하세요?
뉴진스 노래 들어봐.
Ditto, Ditto.
뭔데? 저도 그때 애들한테 배웠어.
사장님, Ditto도 가능하시고. 어, 맞아, 맞아.
이건데? 들어봐.
사장님 잘하신다니까? 사장님, 사진 꼭 찍어주셔야 돼요, 저희.
예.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사장님 잘하신다니까?
같이 해야지. 나 혼자 해야지.
어, 저 잘 모르는데?
해요, 같이.
사장님, 제가 따라할게요.
둘.
따라할게요.
이제 시작이지.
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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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1, 2, 3, 4.
아니. 누나. 맞지, 맞지. 이거 디토는 이거밖에 몰라.
저 이거밖에 몰라요.
맞지?
계속 그냥 이것만 돌리는 거야?
아시는데 모르신 척 하시는 거 아니에요?
나 알고 있을 것 같아.
알아요.
들이 알려줘.
아니에요?
주말 친구예요, 주말 친구.
아, 같이 해야지. 나 혼자 해야지.
저 잘 모르는데요?
해요, 같이.
사장님, 제가 따라할게요.
아, 그래. 이제 시작이지. 이제 해보세요, 이제.
아니, 아니야, 좀 이따.
좀 이따. 그럼 그때까지 프리스타일?
그거 아닌데? 그거 알려줘봐. 그거 있잖아.
어, 잘한다, 잘한다.
빨리 알려줘, 그다음. 응. 그다음 이제.
어떡해. 우리 남편이랑 너무 잘 맞으실 것 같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장님, 언니.
백수당!
대박 나세요.
화이팅!
대박나세요, 사장님.
화이팅!
백수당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뭘 갑자기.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야, 내년에 온다니까요.
나 대박 날지도 몰라, 이러다.
<laughs>
그러니까.
지금 떡상한다고?
사장님.
유튜브를 올리면은 저 스토리를 해주세요.
아니, 근데 여기,
올리면은 보내주세요.
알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뉴진스 짱!
백수당 백수할멈 화이팅!
아씨. 백살이요?
<laughs> 그거 아니에요?
원파운드 짱!
고맙다. 잘 되시길.
아, 웃겨. 이 앵글 너무.
안 되면 마는 거지 뭐. 뭐 어때?
너도 와. <laughs> 이제 지루해 하시는데.
<laughs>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
안녕히 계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 더워. 사장님 아직 앵글 밖에 껌선하지 않으셨.
아, 있어요 아직? 거기 오르소도 가보시고.
응, 아직 있어. 오로수요?
오르소.
오래서 에스프레소.
오로소.
아주 유명한 곳이에요. 그래가지고
나 들어본 것 같아.
아, 진짜?
응.
2,000원인데 그냥 한 잔 탁 먹고 가기.
들어본 것 같아요.
디저트도 팔아요?
저도 있어요. 티라미슈.
디저트 여기 밑에 가는 거 아니었어?
아,
아, 빙붕어빵?
아, 붕어빵은 여기서 먹고. 갈 데 많아요. 식사도 하셔야 되잖아요.
저희 막걸리 먹고 왔어요.
아, 막걸리 먹고 왔어요?
막걸리 먹고 왔어.
광장시장에서.
광장시장 빈대떡이랑
아.
네.
빈대떡이랑.
마약김밥 드셨어요?
맞아요.
<laughs>
무슨 탕탕이랑.
<laughs>
많이
맞아.
네.
드셨네. 알차게 드셨다, 알차게.
맞아요.
알차게. 10시에 왔는데.
이거 5층이요?
그렇지.
네, 어찌.
원래 5층이야.
아, 5층이었어?
야, 막걸리 텐션이구나, 지금.
<laughs> 꿈꾼 것 같아. <laughs> 아니에요.
약간.
얼굴 빨개가지고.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수당!
화이팅! <laughs>
얼굴 터질 것 같아, 지금. 완전 웃겨.
네, 원파운드 방문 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해달라. 또. <laughs> 이 되돌이표 아니가.
심각한데. 장비. 진짜 완전 무장. 예쁘게 자르고 싶은데. 지금 공항에 도착했는데 제주도 날씨가 많이 안 좋아서 지금 많이 지연되고 있는 것 같아요. 서울은 춥기만 춥지 날씨는 좋은데. 아, 일단 가방이 너무 무겁고 빨리 이제는 집에 가고 싶다. 집에 가서 저는 김치찌개 먹을 거예요.